안녕하세요, 린느입니다. 오늘은 소형, 어, 중소형 캠프 우리 LOU의 영업비밀 영상입니다. <laughs> 적은 인원수로 특감 이십이 레벨을 도전할 수 있게 됐던 영업비밀 영상이에요. 사실 이거를 우리 재융님이 보시면 약간 조치를 취하실까봐 못 올리고 있었는데 영상을. 근데 이미 글로벌 서버나 다른 해외 서버에서는 이 방법이 막혔다고 하더라고요. 어, 저희 한국 서버도 조만간 그렇게 될 것 같아서 필요하신 분들은 얼른 보시고 참고하시라고 후다닥 올려봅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십구 레벨까지 통하는 방법인데 이렇게 광갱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나머지 사람들은 이렇게 뒤에 약간 물러서 있고, 어, 모닥불을 설치할 사람이 내렸을 때 저기 왼쪽에 보이는 나무에다가 모닥불을 설치하고 신호를 주면, 설치하고 저렇게 보스 어그로가 끝나면 그때 달려가서 이렇게 달려갑니다. 신호를 받고 달려가서 이렇게 달려가면 나무가 있어요. 여기 나무 위에 올라가가지고 <laughs> 왜 이렇게 못 올라가죠? 네, 이렇게 올라가서 이제 보스가 저렇게 멍 때릴 때, 지금 모닥불에 어그로가 끌려가지고 멍 때릴 때 계속 머리를 때려주면 돼요. 근데 이제 중간중간에 어그로가 풀릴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당황하지 말고 계속 이쪽으로, 어, 어그로를 끌어주시면 돼요. 여기 나무 앞에 이렇게 되면은 궁극기 우리 사다리 올라가는 거 뭐 이런 것도 안 해도 돼서 딜 로스 없이, 그리고 헤드샷만 계속 넣을 수 있기 때문에, 또 샷건 요즘 다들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쉽게 십구 레벨까지는 깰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 레벨부터는 그 관갱이 아니라 우리 현상 사냥하는 그 맵에서 이제, 어, 나무를 때려줘야 되거든요. 나무, 어, 보스를. 요 방법은 일단은 딱 헬기를 내려서 이제 나머지 인원들이 어그로 끄는 인원 말고 나머지 인원들이 이렇게 왼쪽으로 어그로 유인을 끌어서 왼쪽 혹은 뭐 중앙 쪽으로 어그로를 끌어서 딜을 계속 넣어줍니다. 이렇게 펜스를 설치하신 분이 이제 어그로 완료됐다고 하면은 그쪽으로 달려가가지고 이제 딜을 하면 되거든요. 지금 신호를 받았죠. 그래서 데, 데리고 옵니다. 이, 이게 이제 모든 캐먼들이 다 하나가 돼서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협동심이 매우 중요해요. 여기 앞에 펜스 보이시죠? 이렇게 되면 제가 이렇게 약간 멍 때리게 됩니다. 이 머리 위주로 딜을 넣어주면 되고, 얘도 마찬가지로 중간중간에 이 멍 때리는 버그, 어그로가 풀려요. 그럴 때 당황하지 말고 계속, 어, 이쪽 위치로 유인해가지고, 어, 계속 딜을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펜스를 설치하면 되고요. 중간중간 탄약함 이렇게 채우러 가지고 머리 위주로 맞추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는 지금 이십이 레벨 도전 중이고요. 그리고 이제 감염체 피해 진행도가 어느 정도 높아지게 되면 두 마리가 나오게 되거든요. 펜스를 설치를 하고 펜스 설치했다는 신호가 오면 다시 이 자리로 와서 이렇게 어그로를 끌리게끔 해서 다시 계속 때려주시면 됩니다. 이제 후반부가 조금 어렵고 까다롭긴 한데 이 펜스는 요 모양대로 설치가 되면 됩니다. 이게 조금 까다로우니까 좀 어려울 수는 있는데 어그로 담당해 주시는 분께서 이제 연습을 막 피나게 하셔가지고 한 번에 성공을 했어요. 그래서 잘 깨게 됐는데 여러분들도 참고하셔서, 어, 특감 레벨 높이셔서 배합 조각 조금이라도 더 많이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